패키지부터가 프리미엄 약국에 맞게 굉장히 고급스럽죠. 골드가 또 고급스러움의 상징이잖아요. 그쵸? 면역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저도 좀 하나 먹어볼게요. 요거를 두 박스 가져가시고 배우자분은 요걸로 선물을 해드리는 걸로. 설날도 오고 하는데 슬슬 친정도 드려야 되고요. 친정이든 시댁이든 마음대로 좋아하시는 댁으로 드리세요. 네, 네 박스 하시고 여섯 살 배기 자제분이 있다고 하셨죠? 아드님이 서운할 수가 있어요. 아니 엄마 나는 나도 건강하고 싶어. 그쵸? 이거를 추천해드릴 거예요. 여섯 살 난 애기도 공부하느라 힘들어요. 대화를 해보면 아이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기억력에도 좋고요. 항산화에도 도움을 줘요. 여섯 살부터 항산화 관리를 하면 도움이 되겠죠. 찰랑찰랑거리죠. 이런 거 애들이 좋아한다고. 슬라임 갖고 놀 시간에 요거를 하나 줘봐요. 제가 먹어볼게요. 달달해요. 시중에 홍삼 젤리 있잖아요. 땅콩 캐러멜처럼 이렇게 나온 거? 그건 사실 홍삼 향 젤리죠. 굉장히 달고 거기에 홍삼 얼마나 들어있겠어요. 향만 좀 들어갔죠. 근데 이거는 그렇게 안 달아요. 그 홍삼은 엑기스는 들어가 있으면서 애기들이 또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요거 하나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저 먹을게요. 맛있으니까.